안녕하세요. 여행이 좋다입니다. 이번에 소개하여 드리는 여행지는 함양 선비탐방로 일 구간인 정자탐방로에서 거연정, 동호정, 농월정입니다. 소개하는 거연정, 동호정, 농월정은 정자탐방로를 대표하는 정자로 화림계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먼저 가볼 곳은 물놀이 하기 좋은 농월정입니다. 농월정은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다리를 건너면 갈 수 있습니다. 다리를 건너며 위쪽과 아래쪽을 보면 아래쪽에 수영 금지를 표시하는 노란색 줄이 있고 그 줄 아래에 물놀이하는 곳이 있습니다. 물놀이장 바로 옆에 농월정 야영장이 있습니다. 물놀이는 이곳에서 하시면 됩니다. 다리를 건너면 농월정으로 가는 길이 보입니다. 농월정으로 가는 길 따라 걸어가 봅니다. 농월정 바위지대에 도착했습니다. 크기를 짐작할 수 없을 만큼 거대한 바위는 월연암으로 불리웁니다. 농월정이 보입니다. 농월정은 달을 희롱한다는 의미로 반석 위를 흐르는 물이 달빛을 받아 금물결을 이룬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달빛은 아니지만 농월 의미와 비슷한 윤슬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농월정은 조선 선조대 관찰사와 예조참판을 지낸 지족당 박명부가 정계에서 은퇴한 뒤 천육백삼십칠 년 구월에 지은 정자입니다. 이천삼 년 화재로 불탔는데 소유자인 박씨 문중의 협조로 이천십오 년에 다시 복원하였습니다. 농월정에 올라 월연암과 화림동을 바라봅니다. 농월정은 함양 지역 다른 정자처럼 한 칸짜리 바람막이 작은 방이 있습니다. 농월정은 팔작지붕에 추녀 네 귀의 활주를 세웠습니다. 농월정은 걸터앉거나 기댈 수 있도록 세면에다 계단난간을 둘렀습니다.
이쁜지.
주차장으로 되돌아갑니다. 두 번째로 소개하는 동호정입니다. 동호정은 임진왜란 때 선조를 업고 의주로 피난했다는 장만리를 기려 후손들이 천팔백구십 년에 세웠습니다. 동호정은 화림동 계곡 옥녀담과 차일암변에 세워진 이 층 누각입니다. 동호정은 노송과 차일암 그리고 옥녀담을 흐르는 맑은 물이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줍니다. 강가운데 있는 차일암에는 노래를 부르는 장소인 영가대, 악기를 연주하는 곳인 금조감이 있어 풍류를 즐기던 곳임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거연정입니다. 아름다운 화림동 계곡 팔 단 팔 정 시작이 바로 거연정입니다. 거연정은 진시서가 천육백사십 년 봉전마을에 서산서원을 짓고 억새로 지붕 삼은 정자를 지었지만 서산서원은 대원군의 서원 철폐령 때 폐철되었고 전시서의 후손들이 서원의 제목을 모아다 지금과 같은 누정을 새로 지었습니다. 화림동 여덟 개 누정 가운데 거연정을 최고다라고 합니다.
화림동 계곡에 갈라진 두 물줄기 사이로 섬처럼 커다란 바위가 있는데 이 바위 위에 거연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절대로 물놀이를 하지 맙시다. 입산사고가 다수 발생하는 위험지역이오니 절대로 물놀이를 하지 맙시다. 지역입니다. 입산사고가 다수 발생하는 위험지역이오니 절대로 위험지역이오니 절대로 물놀이를 하지 맙시다.
이렇게 농월정, 동호정, 거연정을 여행해보았습니다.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여행지에서 또 뵙기를 희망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어줍니다.